직장을 제가 다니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해라 할 시간이 없죠. 윤선생 교재 굉장히 잘 돼 있으니까 교재가 한 시간인가 근데 그게 타이트하게 돼 있어갖고 꼭 하루에 꾸준히 한 시간 이상 한다면 그게 실력으로 굉장히 쌓이니까, 또 이제 선생님이 어느 정도는 안 하면 이거 해라 이렇게 얘기하다가 정말 안 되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시죠. 저도 얘기를 하겠지만 어머님도 진영이한테 좀 얘기를 해달라 그렇게 얘기해 주면 어, 예, 감사합니다.
꾸준히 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되겠다. 왜냐하면 집에서 하면 체계가 너무 없으니까. 근데 일단 고등학교 것까지 다 있으니까. 그, 그리고 나와 있던 교재를 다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, 뭐 다른 학원 이런 데 가면 저희는 뭐 이런 좋은 교재를 써요. 뭐 아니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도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윤 선생은 이제 그 위에 단계 교재들도 이렇게 받아 미리 다 확인해 봤거든요. <laughs> 하기 전에. 가격 대비 효과가.